안녕하십니까. 경북도민방송의 권선혜입니다. 청송군은 지난 이십이일 청송군 이장협의회가 주왕산 관광온천호텔에서 제십 대 십일 대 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는 윤경희 청송군수, 권태준 청송군의회 의장, 도의원, 군의원, 각 마을 이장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전임 이세현 회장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재임하면서 지역사회 발전과 군민 화합에 앞장서 노력해왔으며 이에 공로패를 받았습니다. 또한 이임사를 통해 이장님들의 적극적인 협조 덕분에 연합회장직을 잘 마칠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밝혔습니다. 신임 김기영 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기후변화로 인한 농업위기 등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연합회장직을 맡게 되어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며 모든 이장님들의 역량을 하나로 모아 함께 연합회를 이끌어 나가 윤경희 군수님과 함께 더 나은 청송군을 만들어가는데 일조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편 청송군 이장연합회는 청송군 백삼십육 개리 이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민과 행정기관과의 가교 역할을 수행해 행정 최일선에서 주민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그동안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이세현 이장연합회장님과 임원들께 감사드린다며 청송군 이장연합회를 중심으로 우리 청송군이 하나로 단결해 지역사회가 화합되고 단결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